형 빼고 지금 다 나와.
안녕.
스컬! 아, 야, 야, 무슨 이상한 거.
그러니까 안에 들어와야 돼.
그, 이어폰.
이제 들어오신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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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지금 오사카에 있습니다.
이거 한번 싹.
오,
아, 이, 이, 이름 나와서 안 돼.
한번 슥 이렇게 한번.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 오사카 오늘은 사인회가 있는 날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일본 엘스분들이 준비해주신 커피차가 있습니다.
커피차, 커피차 준비해줬어요.
오.
메뉴, 메뉴 소개.
메뉴 소개?
신기한 게 에너지 음료 피치
이름 나와.
나 에너지 음료
맛이 있어요.
오.
마셨어.
제가 크레페 이걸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나도 먹었어.
왜 너만 먹어?
에?
나, 나도 먹었는데. 에너지 음료 먹고 지금 에너지 내고 있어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한번, 한번 서보세요.
뭘 찍어?
이렇게.
아.
어, 형.
우와, 이거 세워. 핸드폰 어떻게 세우고 왔지?
다 나와요? 안 나오지.
어, 뭐야 돼. 어, 어, 미안.
근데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맞아요.
따뜻, 선선, 시원, 따뜻.
조금 춥다. <laughs> 조금 춥다.
이거 너 왜 이렇게 얇게 입어서?
조금 춥다.
아, 엄청 얇네.
아니야, 얘 이거 안에 옷도 있어.
네, 추워.
아시아. 근데 여러분들 저희 어제 오사카 팬미팅도 너무 잘 마쳤고 또 와주신 엘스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맞아요.
감사합니다.
또 이제 오늘 두 번째 날이잖아요.
재밌었습니다.
이제 사인회 또 시작으로 이제 나고야, 그 다음에 도쿄 팬미팅까지 이제 많이 남았고 타워레코드 행사랑 또 다양한 스케줄들이 또 이제 남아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관심 가주시, 관심 주시고 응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멤버들도 정말 열심히 잘 하고 그 다음에 멋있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 눈물 이제
아, 표정 봐.
어떻게 보셔요?
눈물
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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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라. 감사합니다. 눈을 어떻게?
내, 내, 내가 한번 셀카로 찍어줄게. 오, 저 햇빛 진짜 세요. 으, 들어가, 들어가.
아, 뭐 드셨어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나, 나 사실 두 잔 먹었거든?
네.
나 아직 음료는 안 먹었어.
저는 에너지, 에너지 음료 피치 맛이랑요.
네.
그 다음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렇게 두 잔을 마셨습니다.
두 잔이나 마셨어요?
<laughs> 두 잔에 크레페까지.
어, 야무지, 야무지네.
나는 음료보단 크레페를 한 개 더 먹어야겠다.
어? 여기, 여기 이게 있는데?
여기 밀키스 있어요. 맞아요. 밀키스 있, 써있어요, 메뉴판에.
여기 밀키스 적혀 있어요.
아, 그래.
나 밀키스 마셔야겠다.
어, 진짜네?
아, 그렇네.
아, 저게 그, 실제 사이즈가
아, 눈부셔.
눈부셔.
우리 지금 반하겠어 앨범 같아.
이렇게 들어야. 어, 아, 그, 어?
맞네. 약간 파란 색깔.
너무 어리다, 이때.
둘이 이거 들어주세요.
야, 이거 약간 니 잘 어울린다, 맞아.
야, 반항했어 좀 서보자.
너무 정석, 정석이었다.
반항했어.
이때 왜, 왜, 왜,
화날 것 같아.
잘 나와?
형 여기 찍어주세요. 제가 반항했어
웃, 웃는 얼굴로
잘 안 보여.
찍었어요, 민지랑.
안 했을까?
그 어떤 분께서 시키셨죠?
웃으면 좋았을 텐데. 무표정이야.
그때 무표정으로 하라고 하셨을걸?
맞아, 맞아.
왜 그랬을까?
모르지. 그러게.
여쭤, 여쭤봐.
뭔가.
여쭤봐.
다, 다 생각이 있으셨겠지?
왜 안 여쭤봤어?
전화번호 줘?
아니다, 우린 지금, 지금 이거랑 더 비슷한, 지도.
얼굴이 여기 우리가 없는데 어떻게 이거랑 비슷해.
아, 빛이랑
아, 기다려봐, 기다려.
여기 있네.
비슷하네, 지금.
여, 여, 영서.
이거 딱 열잖아? 그러면 이제 무서운, 무서운 사내 여덟
이제 일로 와.
지금 내가 무서운 사람.
명들이 이렇게 딱 쳐다보고 있다.
스컬!
다시 제자리로.
머리 색깔 엄청 노래 보인다.
머리 색깔 엄청 까매 보인다.
엄청 노래, 실제로.
아, 그래요?
엄청 까매, 실제로.
나, 시, 나 머리 염색 까만색으로 안 하고 왔는데, 이번에.
아무튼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오 분 뒤에 행사 <laughs> 시작이어가지고, 인사해주세요.
네.
여러분, 많이 와주세요. 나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스컬.
일본어로 한마디 해주실 수 있어요?
大好きよ.
어, 너무, 너무 좋, 잘하신다.
<laughs> またね。皆さん、愛してる。
사랑해요.
진짜 일본어로 하라잖아, 일본어로.
안녕. 맞다네.
내 마음이야.
谢谢. 谢谢晚安.
바이바이.
잘 자라고요?
와, 잘 자라고요, 지금?
예. おやすみ.
나, 낮잠 좀 주무세요, 여러분.
ごちそうさまでした.
다, 다 같이 이제.
안녕.
여러분, 저희 가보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안녕.
안녕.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음, 아, 오늘 주말이네.
주말이 오늘? 안녕.
안녕. 맛있는 거 드세요.
안녕.
오늘 주말.